우리는 오랫동안 우리 민족을 인류의 지도자 혹은 선택받은 민족이라 불러왔습니다. 하지만 그 근거가 무엇인지, 우리가 인류를 위해 무엇을 했는지는 명확히 답하기 어려웠습니다. 강의는 인류 사회를 하나의 거대한 나무에 비유하여 우리의 정체성을 명쾌하게 설명합니다. 서양이 화려한 꽃과 잎을 피우는 가지라면, 일본은 그 에너지를 전달하는 몸통이고, 대한민국은 그 모든 생명력을 지탱하고 정화하는 뿌리라는 것입니다. 뿌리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나무 전체의 생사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기관입니다. 지난 수천 년간 우리 민족이 단일 혈통을 지키며 폐쇄적인 정책을 폈던 것은 인류의 마지막 순간에 쓰일 순수한 디엔에이와 정신의 원형을 보존하기 위한 대자연의 설계였습니다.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인류가 축적해온 모든 지식과 기술, 사상은 물이 아래로 흐르듯 뿌리인 대한민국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이 과정에서 참으로 아픈 역사를 통과했습니다. 육이오 전쟁으로 모든 것이 파괴되었고, 우리는 가난 속에서 인류의 구호물자를 받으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 아픔 속에는 깊은 뜻이 있었습니다. 본래 자존심이 강해 남에게 굽히지 않는 우리 민족이 인류의 지식과 문명을 편견 없이 받아들이게 하려면 모든 것을 비워내고 낮추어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밀가루 한 포대, 초콜릿 하나를 받을 때 그 안에 담긴 서양의 사상과 기술이 우리 몸속에 함께 스며들었습니다. 그렇게 칠십 년이 흐르는 동안 대한민국은 인류가 수만 년간 일구어온 지식의 정수를 가장 짧은 시간에 모두 소화한 유일한 민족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천십이 년까지의 성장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는 우리가 빨아들인 그 방대한 지식을 소화하여 나무 전체를 살릴 수액으로 만들어 다시 돌려보내야 하는 운용의 시대입니다. 뿌리가 물을 빨아들이기만 하고 수액을 만들어 올리지 못하면 뿌리부터 썩기 시작하고 결국 나무 전체가 고사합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가 겪는 답답함과 갈등은 우리가 받은 지식을 우리만의 것으로 움켜쥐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자각해야 합니다. 우리는 인류의 희생 위에서 성장한 상속자이며 우리가 내놓는 삶의 지혜가 곧 인류를 살리는 유일한 길임을 말입니다.